자, 저 멀리 송기석 선수가 보입니다. 저는 이제 열심히 베드를 깔아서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제가 대회장 현장 바깥에 야외에서 이동식 베드를 가지고 직접 가서 이제 원래는 이제 백스테이지에 가서 직접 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관람도 안 되고 이런 부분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바깥에서 그냥 이렇게 조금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적은 거의 없었는데 그래도 미스터코리아 대회 현장에서 이렇게 선수에게 지금 제가 하는 컨디셔닝은 시합 직전 무대 오르기 전이죠. 한 무대 오르기 30분 전부터 시작을 해서 한 15분에서 20분 내에 간단하게 하는 시합 직전 선수에게 하는 컨디셔닝인데 깊은 층부터 시작해서 얕은 층까지 근육 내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하는 테크닉입니다. 손으로 제가 누르는 부분들은 거의 압이 없어서 이렇게 받는 선수에게는 거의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느낌이 없는데 이제 받다 보면 중간에 혈류량이 많이 증가해서 몸이 뜨거워지고 발열 작용이 일어납니다. 선수가 먼저 알게 되죠. 그렇게 되면 아, 이제 근육이 올라오는구나. 그래서 스킨 톤 같은 경우는 거의 드라이하게 더 바뀌고 근육 내 혈액량은 증가를 하면서 사이즈는 더 부풀어 오르죠. 송기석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베드에서 눕기 전보다 이제 일어나서 베드에서 조금 움직이고 밖에 이제 선수 대기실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제 바로 펌핑이 되는 듯한 효과를 이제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디셔닝을 마무리하고 탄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탄 작업을 마무리를 짓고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간 이제 송기석 선수님 컨디셔닝을 하고 오늘 코리아가 열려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무대 올라가시기 직전에 컨디셔닝을 하고, 오늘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2시에 끝나고 막 달려오느라 좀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하에다 주차 안 하고 바깥에다 막 대고 <laughs> 그러고 왔는데, 그래도 컨디셔닝 하는 도중에 이제 열이 좀 발열작용도 올라오고 이제 로딩이 잘 올라올 것 같아서 여기서 펌핑 하시면 아마 많이 올라올 거예요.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화이팅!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별 말씀. 무대를 원 없이 찢어버리고 오시면 좋겠어요. 네. 미스터 코리아 국내 최고의 대회, 네, 최고의 남자를 뽑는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예전에 코리아 또 본 적이 있었는데 친구가 시합을 나가서 이제 이렇게 제가 컨디셔닝을 요번에 직접 맡아서 한 송기석 선수님이 오셨는데, 아무튼 열심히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마지막까지 맞추시는 것 같아서, 네, 이제 펌핑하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근육 상태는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굉장히 부드러웠고, 이제 양쪽 톤을 맞춰놨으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올라오고 있잖아요. 조금씩.
오, 혈관 올라오네?
그죠? 올라오죠? 혈관도 올라오고 이제 가슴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살짝 올라오죠? 예, 네, 올라와요. 아까 열이 발열작용이 되니까 이제 팔 사이즈 달라지고 있잖아, 바로.
야, 저기 못 부르나 가봐봐.
달라지고 있죠. 네, 혈관도 올라오고 이제 가슴도 올라오고, 그 컨디셔닝의 장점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컨디셔닝, 순환입니다. 순환. 컨디셔닝이 뭐냐고 다들 물어보시는데 순환시키는 거고 일시적인 게 아닙니다. 네, 그냥 마사지 이런 것도 아니고, 네, 가벼운 무슨 손으로 하는 얄팍한 테크닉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감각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다릅니다. 우리 브라이언박 트레이닝 센터의 김학수 팀장님, 네. 팀장님과 저는 거의 동고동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수분들을 조금 같이 눈여겨서 이제 전체 관찰하러 왔습니다. 네, 같이 한번 선수들을 보면서 또 어떤 분들 또 어떤 컨디셔닝이 되어 있나 한번 관찰해 볼게요. 한나쌤! 야! 찍어줘 그냥. <laughs> 네, 네, IFBB 손한나 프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지냈어요?
아까 뵀어요.
네, 네, 어떻게 지냈어요? 괜찮아요? 몸 아픈 데는 없고?
그냥 이제 쉬니까, 오히려 차라리 좀 나은 것 같아요.
괜찮아? 기운 내시고.
네, 감사합니다.
또 곧 뵐 날이 있겠지. 제가 연락해야 되고. <laughs> <laughs> 네? 아니요, 안 가요. 있어야죠. 기다리고 있어야죠. 그래도 선수가 하고 있는데. 엄청 바빠요, 쌤. 수업 때문에.
수업을 제가 빼야 돼요.
날짜를 네.
기다려주세요.
또 연락 또 주세요. 그래, 저도 드릴게요.
네.
우리 IFBB 전문경 프로 선수님. 네. <laughs> 만났어요. 반갑게 여기 오니까 다 만나네요. 다 만나.
아, 한나 선수도 보셨죠?
네, 인사했어요. 네, 한나 씨도 인사하고.
송기석 선수님.
네?
송기석 선수님.
네, 케어했어요. 와서 지금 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펌핑 하니까 꽉 차서.
못 봐서 어떡해요.
네?
못 봐서 안에 들어가서.
안에? 아, 예, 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 코로나로 인해서 보지를 못합니다, 경기를. 근데 이제 밖에서, 안에서 보는 것보다 더 뜨겁게 마음으로 응원을 하는, <laughs> 네, 마음으로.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네, 여기 컨디셔닝 해가지고.
아, 기성이야.
네, 네, 네.
어쩐지
<laughs> 아니, 네.
다릅니다. 예, 전문가한테 받으니까는.
아니.
예, 안녕하세요.
항상 인스타로만 인사드리다가, 예, 허윤 선수님, 네, 네.
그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laughs> 나중에 또 꼭 뵐게요. 네. 어때요? 펌핑할 때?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느낌 괜찮아요. 좋네. 하스터프 냄새가 좋네요.
마이너스 90, 플러스 90 다 들어오세요.
화이팅!
자, 송기석 선수 올해 다크호스죠. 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체 사이즈가 또 도드라지네요.
네, 외측 광근이 굉장히 발달을 해 있고요. 아, 미스터 코리아가 되겠다고 부단히 노력한 모습이, 예, 많이 노력을, 어우, 아, 송기석 선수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무대에 올라간 송기석 선수님께서 내려오셨어요. 오늘 그래도 체급에서 당당하게 2위를 하셨고, 저한테 죄송하다는 말을 남기셨는데, 저는 그냥 자랑스럽습니다. 국가대표로서 이런 무대에 서셔가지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누구나 할 수 없는 진짜 그런 무대에 올리셨다는 거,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 또 제가 송기석 선수님의 운동하시는 데 있어서 컨디셔닝만큼은 제일 신경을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송기석 선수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브라이언 더욱더 컨디셔너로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코리아, 네, 정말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